이 편 시작합니다. 터널 패러디. 여긴 어디지? 여긴 터널 안? 터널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여기는 터널 앞입니다. 지금 저 혼자 들어갔어요. 밖에 상황은 어떠죠? 와, 다 묻었네, 이거. 오, 잠시만.
공사를 하는
저기요?
터널에 지금 작업 중이에요.
네. 와, 여기 다 묻었어. 이거 보시다, 보시다, 보시, 보, 보시면 알겠지만, 지금 시연님이 왔습니다.
이렇게는 안 되겠는데. 여기는 공사 현장인데 지금 못 보여주고 미완성이라서 이게 공사 현장 마크입니다. 그러면 다시 공사 현장으로.